블로그에서 홈에 들어왔을 때 홈의 환, 환경 설정, 또 다양한 도구바들을 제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이버에 들어오셔서 저희 홈, 내 블로그로 들어가시려면 여기 오른쪽 하단에 사람 모양으로 되어 있는 부분을 여러분들이 터치하시면 이렇게 홈에서 내 블로그 영역으로 들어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오른쪽 우측 상단에 있는 점 세 줄, 네, 세 줄 더보기를 한번 클릭해 볼게요. 터치하시고, 자, 그러면 이 지금 블로그가 어떤 블로, 블로그인지 프로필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 옆에 있는 닉네임을 클릭을 하시면 다시 홈으로, 내 블로그로 다시 영역 들어갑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유래 뭐 이제 조회수라든지, 그 다음에 내 영상, 내 동영상, 내 동영상을 한꺼번에 확인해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내 동영상을 확인해 볼 수 있고, 그러면 이렇게 또 들어가네요. 내 모먼트, 내가 모먼트 만들어 놓은 거를 여기서 확인할 수가 있고요. 다시 블로그 홈이라든지 블로그 공식 블로그 이런 것들을 저희가 이 안에서 보실 수가 있어요. 자, 이 중에서도 저희는 뭐 할 거냐면 환경 설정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환경 설정으로 들어가시면요. 기본 여러분들 블로그 안에 있는 환경을 설정하는 것입니다. 여기 먼저 글쓰기 설정부터 한번 볼게요. 기본 에디터 설정인데, 자, 스마트 에디터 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예전 버전은 스마트 에디터 이 점 영인데, 자, 지금은 업데이트 돼서 스마트 에디터 원이라는 부분으로 글쓰기를 설정하셔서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글쓰기의 기본값을 클릭해서 들어가 보시면 글쓰기의 지금 네, 카테고리, 기본 카테고리를 뭘로 볼 건지, 공개 설정은 어떻게 할 건지, 전체를 할 건지, 서로 이웃한테만 공개할 건지 이런 것들을 확인하시고요. 댓글 허용, 공감 허용은 열어두시는 게 좋습니다. 댓글 허용과 공감 허용은 저희 글이 올라오면 공감 허용은 하트고요. 댓글은 댓글을 달 수 있게끔 허용을 해 놓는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블로그하고 카페 공유를 다른 거에 이제 외부로 공유를 할 때 어, 링크만 공유를 할 건지 아니면 본문을 허용하면서 공유를 할 건지, 그래서 다른 사람이 내 글을 공유해 갈 때 공유하는 방법입니다.
자, 그래서 본문까지 허용을 한다면, 자, 공유할 때 본문 허용이라고 해 놓으시고요. 그 다음에 외부 공유를 허용합니까? 라고 해놔야지 외부 공유가 가겠죠. 자, 기다, 그 다음에 기본 서체문 설정. 자, 여러분들이 기본 서체를 이렇게 내가 글을 쓰는 데 있어서 서체를 어떻게 지정을 해 놓을 것이냐, 지정을 해 놓고, 그 다음에 글씨의 크기 또한, 자, 나는 십오가 제일 좋아요 라고, 아니면 십삼, 십오 이런 식으로 기본 글꼴의 크기를 정해 놓고요. 자, 색상은 보시면 서체 색상을 어떻게 할 건지, 흰색으로 할 건지 검은색으로 할 건지, 자, 이렇게 네, 색상을 지정을 해 놓고요. 자, 좌측 정렬을 할 건지 우측 정렬을 할 건지 중앙 정렬을 할 건지 양끝 정렬을 할 건지. 자, 양, 양끝 정렬을 저희가 해놓으면 양끝을 정확하게 예쁘게 정렬을 해 놓기 때문에 글 쓸 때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네, 쓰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가서 다시 이런 글쓰기의 설정은 바꾸실 수가 있으세요. 자, 그래서 기본 서체 설정을 저희가 끝내놓고요. 그리고 검색 허용. 그 다음에 첨부 이미지 크기. 자, 첨부 이미지 크기는 자, 여러분들이 크기를 크게 할 건지 작게 할 건지 설정해서 보시면 되고요. 여기 보시면 원본 크기 그대로 첨부하면 전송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습니다. 찍은 사진은 원본 크기 그대로 앨범에 저장됩니다. 라고 되어 있죠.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우리 첨부 이미지의 크기를 조금씩 조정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작게 하고 싶다 그러면 뭐 칠백사십이나 육백오십으로 해 놓으시고요. 아니면 나는 좀 더 크게 하고 싶다 그러면 뭐 구백으로 해 놓으셔도 되고요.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첨부 이미지 크기를 설정하시면 됩니다. 자, 저는 칠백사십으로 한번 옮겨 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글쓰기에 먼저 기본값을 설정을 했고요. 글 쓰고 콩 받기는 뭐냐면 네이버 자체에서 글을 쓰면, 하나 글을 쓰면 콩 하나를 줘요. 그래서 이 콩을 나중에 기부하는 데 쓸 수가 있어요. 연말이면 콩을 모아가지고. 그래서 나는 글 쓰고 콩을 받고 싶어요. 모바일에서 글 써도 콩을 줍니다. 이렇게 설정을 하시면 좋습니다. 자, 동영상 설정입니다. 동영상 설정은 목록 자동 재생을 항상 사용하도록 열어놓으시는 게 좋고요. 자, 와이파이 시 이거 같은 경우는 데이터 무제한을 안 쓰신다면 와이파이 연결 시에만 동영상이 플레이 되도록 하시는 게 좋겠죠. 저는 무제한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자, 그 와이파이하고 상관없이 항상 제가 플레이하면 열어볼 수 있도록 하는 걸 지금 체크를 해놨고요. 어르신들 같은 경우는 와이파이 연결 시에만 영상이 플레이될 수 있도록 하시는 게 좋습니다. 데이터 요금이 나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동영상 뷰어 목록과 개별 홈 동영상 view 목록에서 영상이 자동으로 재생되는 걸 허용하는 거고요. 전체 화면 자동 재생. 자, 전체 화면 자동 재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도 어르신들 같은 경우는 와이파이 연결 시에만 재생이 되도록 하시는 게 데이터 요금이 나가지 않고 사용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것도 설정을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블로그 주제. 블로그 주제는 반드시 중요한데요. 내 블로그 전체 전반적인 주제를 뭘로 할 것인지, 교육과 학문으로 할 건지, 아니면 여기 보시면 여러 가지가 있어요. 문학, 책, 방송, 일상, 생각 이런 식의 여러분들의 블로그, 내 블로그의 대표 주제를 여기에서 설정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자, 그리고 카테고리 설정입니다. 내가 이제 글을 쓰는데 이 카테고리는 본인의 주 주제인 큰 카테고리를 가지고 관리를 하시고요. 그 외에 두 개 정도에서 세 개 정도의 카테고리를 운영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카테고리를 추가, 수정, 삭제할 수 있는데요. 자, 큰 테두리의 그 카테고리 안에 내가 잘게 더 소주제로 나누고 싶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하위 카테고리로 나누게 됩니다. 이거는 대카테고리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거는 소 카테고리라고, 카테고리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큰 카테고리를 이렇게 세 개로 만약에 한다 라고 한다면 여기에서 카테고리를 더 추가하고 싶다 그러면 플러스를 클릭해서 카테고리명, 그 카테고리의 주제, 그 다음에 그거를 공개할 건지 공개하지 않을 건지 선택을 해서 우리가 카테고리를 관리하는 겁니다. 자, 그럼 여기 보시면 카테고리 이 지금 옆에 점 세 개가 있잖아요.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카테고리 각자 하나하나를 수정할 수가 있어요. 카테고리 가나, 가, 그 카테고리 하나하나를 이렇게 카테고리명, 주제 분류, 그 다음에 공개, 비공개를 정확하게 해 놓으셔야지 여러분들이 쓴 글들이 여러분들이 상위 노출한다거나 같은 카테고리에 분류돼서 노출될 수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만약에 대카테고리가 있고 소 카테고리가 있다면 소 카테고리 하나하나도 수정을 이렇게 해주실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거기에 대한 뭐 이게 아이티나 아니면 교육 학문이다 라고 하면 그쪽으로 찾아서 여러분들이 확인을 해놓고 분류를 해놓고 저장을 하셔야 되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열어놓은 카테고리를 다 그런 식으로 정리를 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에서 어, 지금 만약에 정부 지원에 대한 사업을 제가 수정을 해서 없앤다고 할게요. 자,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없애볼게요. 아, 공모전을 없애볼게요. 글이 하나도 없으니까. 자, 카테고리를 수정 또는 삭제하시겠습니까? 제가 이제 삭제해볼게요. 자, 그러면 이 해당 카테고리를 삭제하실 건가요? 라고 해서 삭제를 원하면 확인을 누르면, 자, 이렇게 공모전이 사라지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여기에서 제가 네, 이렇게 수정을 해야 되겠죠. 공모전이 없으니까. 그러면 이렇게 카테고리를 다시 바꾸고, 자, 이거는 정보잖아요. 네. 자, 좋은 글인지 아니면 여러 가지 비즈니스, 경제, 사회, 정치 뭐 이런 데에 관련된 문제인지 분류하시고 확인을 눌러 놓으시면 자, 이 카테고리의 정보가 바뀌게 됩니다. 자, 그리고 혹시 여기에 있는 거를 정보 공유를 어, 삭제를 한다라고 볼게요. 그러면 글이 있기 때문에 글은 복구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신중하게 하시고 카테고리를 여러분들이 설정하시면 됩니다. 자, 지금 환경 설정에서 카테고리 설정까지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알림 설정입니다. 자, 알림 설정은 내가 알림을 이제 새 글이 온다거나 아니면 내 글에 댓글이 달리거나 요랬을 때 알림을 허용하는 건데요. 자, 먼저 알림을 허용하고 그 알림의 종류가 뭔지를 여기서 설정하시는 거예요. 자, 댓글 왔을 때 댓글 내용을 표시하고 아무 글을 누가 썼을 때 또는 서로 이웃 신청을 했을 때 이런 것들이 오게 되면 알림이 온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여기에 보면 꼬박꼬박 글쓰기. 자, 이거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글 쓰는 거를 습관을 들이기 위해서 네이버 자체에서 백 일 프로젝트라고 해서 실천일기를 쓰는 거를 이렇게 뭐 꼼꼼한 식단일기, 매일매일 운동일지, 한 달의 독서 리뷰, 아이의 성장 육아일기 이런 것들 내가 뭔가를 하나 선택해서 꾸준히 쓰고 싶다. 그러면 블로그의 성장에도 도움이 되거든요. 그래서 내가 이거를 기록을 할 건데, 자, 근데 내가 쓰고 싶은 것이 없어요. 그러면 추가를 클릭해서 알림명을 자, 여기에 넣어놓은 거죠. 자, 나는 어, 정보글, 뭐 유튜브에 관련된 네, 유튜브 공부하기, 자, 그래서 알림 받은 메시지를 입력하세요. 그래서 매일 일일마다 오전 저는 다섯 시 삼십 분에 알림을 받고 싶어요. 그래서 쓰라고. 자, 유튜브 공부해요 라고 메시지를 보내라고 할게요. 그래서 저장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매일 오전 유튜브 공부해요가 다섯 시 삼십 분에 저한테 알림이 오게 됩니다. 그래서 꼬박꼬박 글쓰기가 지금 이제 나오고요. 자, 블로그 글쓰기, 블로그씨 질문. 자, 블로그씨 질문은 뭐냐면, 음, 블로그가 소재를, 글 쓰는 소재를 주기 위해서 블로그씨가 뭔가를 질문을 하면 그 질문에 답할 수 있도록, 그래서 내가 어떤 글 쓰는 소재가 없다 그러면 블로그씨의 도움을 받아서 쓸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어, 알림을 설정하고 있는데요. 지난 오는 길, 우리 이웃의 새길, 네, 또는 여러 가지 이웃의 핫 토픽 글 이런 것들이 있으면 내가 알림을 한번 받아보겠다 라고 해서 기본적으로 이게 지금 세팅이 되어 있죠. 자, 내가 근데 알림이 싫다 그러면 설정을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알림창 띄우기, 알림이 오게 되면 창으로 우리가 오게 되고요. 자, 이게 알림으로 소리가 너무 시끄러워요. 그러면 무음으로 해서 들어올 수 있게끔 하는 거죠. 무음으로 해놓으면 그때그때 댓글 달기가 힘드니까 무음으로 설정 안 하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첫 화면 설정, 블로그 홈에 첫 화면 설정을 이웃의 글로 할 건지 아니면 내 블로그로 할 건지, 여러분들이 블로그 추천으로 할 건지 이런 것들을 설정을 해 놓으시면 여러분들 블로그 홈에 글이 틀려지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내 글은 내가 알고 있으니까 이웃의 글을 보시는 게 좋겠죠. 자, 그 다음에 서로 이웃 신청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이 있고 받을 수 없는 사람이 있어요. 자, 서로 이웃을 맺으셔야지 여러분들의 서로 왔다 갔다 왕래하면서 소통이 가능하십니다. 자, 그래서 서로 이웃 신청받기를 클릭을 해 주셔야지, 네, 이렇게 활성화가 됐을 때 서로 이웃을 받을 수가 있고, 그 받은 걸 제가 수락해서 서로 이웃을 맺을 수가 있겠죠. 자, 사업자 정보를 갖고 계신 분은 사업자 정보를 표시를 하는데, 이거는 전자상거래법에 따라서 블로그홈의 사업자 정보를 표시하는, 즉 블로그를 상거래 목적으로 운영할 경우에는 사업자 정보 표시를 꼭 연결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네이버 톡톡 연결은 네이버 톡톡 센터에 가셔서 네이버 톡톡 센터 피씨에서 가셔서 여러분들이 로그인 하시고 네이버 톡톡을 먼저 설정을 해 놓은 상태에서 여러분들의 홈페이지가 있다면 그 홈페이지에 연결해서 갈 수 있도록 톡톡을 연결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는 제가 웹페이지예요. 웹페이지. 그래서 내가 어디로 연결을 할 거냐, 네이버 톡톡 연결을 나는 웹페이지로 연결을 하겠습니다 라고 해놓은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지금 프로그램 정보부터 고객센터까지 환경 설정에서 기본 세팅을 다 맞추고 나오십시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아까 네이버 톡톡에 연결하는 걸 받고 제가 한번 여기 클릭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설정을 해놓은 이 홈페이지로 갑니다. 그래서 이 홈페이지에 이런 식의 제 홈페이지가 있다라는 걸 소개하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우리 여기 홈편집 옆에 자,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이거는 뭐냐면 자, 카테고리입니다. 아까 환경 설정에서 카테고리가 나와 있지만 따로 지금 홈 화면에서 카테고리를 이렇게 앞에서 보놓고 지금 전체 글이 있고 그 다음에 큰 카테고리, 그 다음에 소 카테고리가 있죠. 자, 이거 톱니바퀴 설정을 클릭하시면 다시 카테고리 설정하는 곳으로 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카테고리를 관리하실 수가 있고요.